트랙을 벗어나고 4번, 3번, 7번, 2번, 1번, 6번, 5번 순으로 경주 펼쳐지겠습니다. 1코너 지나 2코너 향하고 있는 7명의 선수들. 바깥쪽으로 약간의 움직임을 보였다가 뒤쪽에 있었던 5번의 민성기 선수는 앞으로 나갔고 3번 그리고 1번까지 1번의 김희준 선수 앞쪽으로 3번의 김주호 선수 그리고 7번 김옥철입니다. 이렇게 되면 바깥쪽으로 선택한 7번의 김옥철, 하지만 3번의 김주호 선수가 스타트를 끊으면서 속도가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앞에 있는 1번의 김희준 선수도 만만치 않은 상황. 3번과 1번 그리고 4번, 7번, 2번, 5번, 6번 약간 어렵게 된 2번의 양승원이 뒤로 빠졌고 1번 뒤쪽으로 4번, 1번과 4번, 1번, 4번 그리고 5번입니다. 1번 김희준, 1번의 김희준 선수가.